네, 평안하십니까? 이제 오늘 말씀은 금송아지를 숭배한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어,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과 우리를 갈라놓는 그 죄에 대하여서 다시 한번 깊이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 출애굽기 삼십이 장 십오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삼십이 장 십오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 말씀 제가 읽어드립니다. 모세가 돌이켜 산에서 내려오는데 두 증거판이 그의 손에 있고 그 판의 양면 이쪽 저쪽에 글자가 있으니 그 판은 하나님이 만드신 것이요 글자는 하나님이 쓰셔서 판에 새기신 것이더라. 여호수아가 백성들의 요란한 소리를 듣고 모세에게 말하되 진중에서 싸우는 소리가 나나이다. 모세가 이르되 이는 승전가도 아니요 패하여 부르짖는 소리도 아니라 내가 듣기에는 노래하는 소리로다 하고 진에 가까이 이르러 그 송아지와 그 춤추는 것들을 보고 크게 노하여 손에서 그 판들을 산 아래로 던져 깨뜨리니라. 모세가 그들이 만든 송아지를 가져다가 불살라 부수어 가루를 만들어 물에 뿌려 이스라엘 자손에게 마시게 하니라. 모세가 아론에게 이르되 이 백성이 당신에게 어떻게 하였기에 당신이 그들을 큰 죄에 빠지게 하였느냐? 아론이 이르되 내 주여 노하지 마소서. 이 백성의 악함을 당신이 아나이다. 그들이 내게 말하기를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 이 모세 곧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사람은 어찌 되었는지 알 수 없노라 하기에 내가 그들에게 이르기를 금이 있는 자는 빼내라 한즉 그들이 그것을 내게로 가져왔기로 내가 불에 던졌더니 이 송아지가 나왔나이다. 아멘. 이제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가 하나님께 율법을 받는 동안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대하여 큰 죄를 저지릅니다. 이제 모세가 오랜 시간 동안 이제 감감무소식이자 자기들끼리 쑥덕쑥덕거리면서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며 이제 금붙이를 모아 금송아지를 만들고 그 송아지에 절을 하고 춤을 추면서 이제 우상숭배를 한 것이죠. 이에 진노하셔서 그들을 버리시려는 그 하나님 앞에서 모세는 하나님께 간청하고 이제 산을 내려옵니다. 산을 내려오면서 그를 기다리던 그 여호수아와 함께 그 율법을 새긴 그 돌판을 들고 내려오는데 이제 요란한 소리가 들려오는데 이게 참 싸우는 소리 같기도 하고 이제 노랫소리 같기도 합니다.
점점 더 가까이 다가가니 백성들이 금송아지 앞에서 춤을 추고 있는 모습을 이제 모세가 보게 됩니다. 이 얼마나 어이없고 화가 난 장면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간 경험해온 그 하나님의 위대하심과 은혜를 몸소 보고 듣고 경험해왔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자신들을 위한 신을 만들고 하나님을 저버렸습니다. 죄를 지은 것이죠. 성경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죄는 근본적으로 하나님과의 관계를 단절시키고 끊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으로부터 등 돌리고 금송아지에 절을 한 죄를 지은 결과 무엇이었습니까? 십구 절에 기록합니다. 진에 가까이 이르러 그 송아지와 그 춤추는 것들을 보고 크게 노하여 손에서 그 판들을 산 아래로 던져 깨뜨리니라. 이제 하나님의 율법이 기록된 그 돌판이 이제 던져져서 이제 깨, 깨어지고 그 돌판이 손상되고 버려지게 되는 것이죠. 그것이 죄의 진정한 무서움입니다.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끊어지게 하고 하나님과 우리를 멀어지게 하는 것이죠. 화가 난 모세는 이십 절에 그 금송아지를 불살라 부수어서 가루를 만들어 물에 뿌려 사람들에게 마시게 하였다라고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를 지어 그들을 버리시려는 그 하나님께 매달려서 용서를 구하고 하나님의 자비를 구하였던 모세가 이제 그 죄의 결과물, 죄의 근원인 송아지를 아주 확실하게 없애버리는 것입니다. 불사르고 부수고 가루로 만들어서 마시게 하였다. 이 물을 마시게 한 모세의 의도는 이스라엘이 이 죄를 뼛속 깊이 새기고 다시는 죄를 짓지 말라라는 의도였겠지만 또 한편으로는 이 모든 인간이 죄에서부터 완전히 자유로울 수 없으며 그 마신 물이 우리의 이제 몸에서 피를 타고 돌듯이 여전히 우리는 죄인이다라는 깨닫게 합니다. 우리 모두는 죄인입니다. 그 죄는 언제고 어디서건 우리 안에서 자라서 하나님으로부터 우리를 끊어내고 멀어지게 합니다. 사실 모든 사람들이 죄가 죄다라는 것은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죄 앞에 섰을 때 우리는 스스로를 정당화하고 핑계를 대며 나는 아니다라며 위선과 거짓으로 우리 스스로를 가리려 합니다. 아론 또한 그런 모습을 보입니다. 이십일 절부터 이십사 절을 보면 이제 모세가 아론에게 왜 백성들을 이렇게 큰 죄에 빠지게 하느냐라고 책망을 하자 아론이 대답을 합니다. 아, 이 백성의 악함을 당신이 아나이다. 아, 모세 당신이 어찌 되었는지 우리가 알 수 없었지 않습니까? 그랬더니 그들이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고 하여서 우리가 금붙이를 모아서 그냥 불에 던졌더니 뿅 하고 송아지가 나왔다라고 말합니다.
자기 자신은 아무런 죄가 없다는 것이죠. 이 죄의 원인은 백성들이 악하여서, 모세 당신이 감감무소식이어서, 그리고 그냥 금을 불 속에 던졌더니 우연히 송아지가 나왔다라면서 이제 모든 원인을 자신이 아닌 외부로 돌리고 핑계를 대고 있습니다. 이 모습 속에서 이 창세기 삼 장에 하나님 앞에 최초의 죄를 지은 아담과 하와의 그 타락의 모습이 떠오릅니다. 내가 죄를 지은 것이 내 탓이 아니고 쟤 탓이다 라면서 죄의 책임을 돌리는 것이죠. 이 죄의 책임을 회피하려는 모습은 아, 우리는 본연적으로 근본적으로 죄가 죄라는 것을 이미 알고 있고 죄가 이 잘못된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죄를 짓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선악과를 따먹은 아담과 하와, 그리고 금송아지를 만들어 숭배한 이스라엘이 보이는 그 죄의 이유는 결국 그 우리 안에 계신 왕 되신 하나님을 왕의 자리에서 밀어내고 하나님을 대체하여서 자기 자신이 신이 되고자 하는 그 욕망이 꿈틀거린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금송아지를 만든 후에 그 앞에 제단을 쌓은 후에 선언하기를 여호와의 절이리다 라고 하였습니다. 그 금송아지를 여호와로 만든 것이죠. 우리를 인도할 신을 우리 손으로 만들고서는 바알이나 아세라와 같이 전혀 다른 신을 숭배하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이라는 이름을 붙입니다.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리려는 듯이 그들도 하나님만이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알면서도, 이것이 잘못된 큰 죄인 걸 알면서도 이 나를 향한 욕망에서 비롯된 죄가 멈추질 않은 것입니다. 오늘 말씀 묵상하면서 아론과 이스라엘 백성이 혹은 아담과 하와가 특별히 더 나쁘고 더 악하고 더 멍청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죄를 지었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께서 직접 그 손으로 만드신 하나님을 마주한 최초의 사람들이었습니다. 아론은 모세를 대신하여 바로왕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고 하나님께 드릴 그 모든 제사를 관장할 대제사장으로 임명받은 사람입니다. 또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의 열 가지 재앙을 다 목격하고 홍해가 갈라지고 물이 터져나오는 등 수많은 기적들을 몸소 체험하며 또 구름 기둥 불 기둥 곁에 진을 친 자들입니다.
그렇게 하나님과 가까웠던 그들도 하나님 앞에서 너무나도 큰 죄를 짓고 죄의 책임을 피하려는 정말 치졸하고 한심한 모습을 보입니다. 이를 생각해보면 죄가 그만큼이나 힘이 있고 강하며 그만큼이나 매혹적이고 파괴적인 것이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 죄의 문제는 여전히 우리 안에서도, 오늘날 우리 안에서도 호시탐탐 우리를 노리고 또 기회를 보고 있습니다. 나는 예외다라고 결코 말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언제 그 죄의 영역 안으로 끌어당겨지거나 혹은 우리 스스로 걸어 들어갈지 모르는 존재들입니다. 우리 힘으로는 그 죄의 문제를 결코 끊어낼 수 없습니다. 그 죄를 없앨 수 없습니다. 아무리 금송아지를 불태우고 부수고 가루로 만들어도 다시 물을 타고 우리 안으로 스며들어오는 그 죄, 그 죄로부터 우리는 자유로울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하나님께 매달려야 합니다. 하나님을 버리는 크나큰 죄를 지어도 하나님께서는 그보다 더 큰 능력과 그보다 더 큰 사랑으로 자기 자신을 버리시고 기꺼이 죽기까지 우리의 그 죄의 문제를 해결하여 주셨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해야 할 일은 죄를 징벌하고 죄에 분노하고 죄로부터 나를 멀리하려고 애쓰는 것이 아니라 죄보다 더 크신 그 하나님께 나아가며 그 우리의 삶의 보좌 가운데 하나님을 모시고 하나님만을 붙들며 하나님 안에 거하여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안에 붙어 있으면 자연히 우리는 죄에서 멀어집니다. 그리고 우리 하나님은 죄를 지은 아론과 이스라엘에게도 다시금 두 번째 기회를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 크신 하나님의 자비와 사랑을 기억하시면서 내 안에 커져가는 그 이기심과 우리를 계속 넘어뜨리는 그 죄의 굴레까지 모두 하나님께 맡겨드리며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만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죄인입니다. 반복하여서 넘어지고 또 하나님을 멀리하고 나 자신을 치켜세우며 거짓과 위선으로 스스로를 포장하는 죄인입니다. 하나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사랑하여 주시며 우리를 일으켜 세우시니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죄를 그 씻기신 주님의 십자가만을 바라보며 우리의 그 모든 연약함과 우리의 그 모든 죄악 주님 앞에 회개하면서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안에 나만을 위한 나의 하나님을 내 마음대로 만들어 놓고 그것이 하나님이라고 착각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겸손함과 신실함으로 진정 우리 하나님이 누구이신지를 바르게 알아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성령의 은혜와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올바른 믿음 가운데 설 수 있도록 주님 우리에게 올바르고 굳건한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 무엇보다도 크고 강하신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매일매일을 그 은혜 안에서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그 은혜에 감사하면서 은혜에 빚진 자로 주님께서 원하시는 삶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